여러분, 우리는 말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. 야고보서 삼 장 칠 절 팔 절에 사람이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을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. 왜 그럴까요? 야고보는 말합니다. 혀는 지옥불과 같다 그랬습니다. 이건 단순히 심리적인 문제가 아닙니다. 영적인 전쟁입니다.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. 우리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으로 나온다고요. 그래서 그 사람 말하는 거 보면 속에 뭐든지 다 나오죠, 여러분. 우리는 말로 죄를 짓고 말로 사람을 죽이고 말로 하나님을 슬프게 합니다. 거짓말이 지배하는 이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요? 첫째, 신뢰가 무너집니다. 아무도 아무도 믿지 못합니다. 둘째, 정의가 무너집니다. 법정에서 위정이 난무합니다. 권력자들은 거짓말로 자신을 보호하고 약자들은 진실을 말해도 믿어주지 않습니다. 세 번째, 공동체가 무너집니다. 야고보 사도는 초대교회 지도자들에게 애타게 이렇게 호소합니다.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, 입이죠, 입으로 하나님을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. 내 형제들아, 이것이 마땅하지 않다 그랬습니다. 우리 입으로 하나는 저주가 나오고 우리 입으로 하나는 찬송이 나오고, 이 입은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. 오늘 하이델베르그 백십이 문을 읽었어요. 거짓에 대해서 믿음의 우리 선조들이 이 답을 이렇게 했는지 한번 보세요. 첫 번째 뭐라 그랬어요? 첫 번째, 거짓 증언입니다. 법정에서든 일상에서든 사실을 왜곡하거나 생략하거나 과장하는 것, 이게 다 거짓 증언입니다. 두 번째, 말을 왜곡하는 겁니다. 누군가 한 말을 원래 의도와 다르게 비트는 겁니다. 세 번째, 가십과 중상모략입니다. 누군가에 대해 부정적으로 말하는 것. 이 가십과 중상모략, 여러분 조심해야 됩니다. 네 번째, 성급한 판단입니다. 전체 이야기를 안 듣고 한 사람의 이야기 듣고 그냥 결론 내는 겁니다. 다섯 번째로 침묵으로 거짓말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말해야 될 때 침묵하는 것, 옳은 것을 보고도 말하지 않는 것, 이거 다 거짓이죠. 십자가는 무엇을 말해줍니까? 십자가는 우리에게 가장 고통스러운 진실과 가장 아름다운 진실을 동시에 보여주는 겁니다. 첫 번째 진실은 우리 모두가 죄인이라는 겁니다. 우리의 거짓말, 우리의 험담, 우리의 위선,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죠. 두 번째 진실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. 예수님 우리의 모든 거짓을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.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. 세 번째 진실은 용서가 가능합니다. 십자가는 말합니다. 너의 모든 거짓말에도 불구하고 너는 용서받을 수 있다고. 예수님의 피가 너의 거짓말도 모든 죄도 다 씻어준다고. 여러분, 예수님께서 우리 자리를 대신하셔서 우리 모두가 해방된 것이죠. 진리 안에서 자유롭게 사는 언어의 생활을 복되게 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